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1월 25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1절에서부터 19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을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오늘 어느 누구든지 사람이라면 잘 되고 싶고 높은 자리에 있길 원합니다. 그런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해서 교만해지기를 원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 안에는 선한 양심이 어느 누구에게나 갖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그 위치에 있게 된 것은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준 도움의 손길들이 있으면 어느 누구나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은혜가 있도록 하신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나의 노력이 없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노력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간 거지요. 그러나 노력은 어느 누구나 합니다. 그럼에도 나를 세우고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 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나를 세우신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자신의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분의 계획에 따라 정해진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 맨 먼저 소망을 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사람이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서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약속하신 성령의 날인을 받았습니다. 이 성령은 하나님의 소유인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우리의 상속의 담보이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도 주 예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듣고 여러분을 두고 끊임없이 감사를 드리고 있으며 내 기도 중에 여러분을 기억한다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 바란다고 합니다. 또한 믿는 사람에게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여러분이 알길 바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누구보다 잘 되기 원하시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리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면 하나님은 나를 높여주시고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다운 구속의 은혜를 힘입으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생각입니다. 1번. 나는 이 세상의 삶을 살면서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2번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심에 따른 나의 소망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심에 따른 나의 소망은 무엇인가요? 3번. 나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